상주, 비상주 포함된 총 매출하고 지금 뭐 비용하고 이런 건 얼마나 나가나요?
저렴하게 들어오시다 보니까 백오십, 그리고 비상주가 이백이십팔만 원.
그래서 뭐 거의 한 달 지금 매출이 거의 한 삼백 정도 넘는 거네요.
네.
진짜 보수적으로 봐도 이백 이상은 지금 순수익으로 남네요.
네. 네.
그 이거 출근하세요?
<laughs> 아니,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일주일에 몇 번 와요, 여기?
아, 일주일에 그래도 한 두 번은 오기는 하는데 머무는 시간이 오 분에서 십 분 내외로
음. 그 투자금은 한 어느 정도 들어갔어요?
이천사백만 원 정도 들었어요.
어, 이천사백만 원.
네.
뭐 일 년 안에 투자금은 다 회수되지 않을까.
네네. 네네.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돈 벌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법인투자스터디 오피치 오건주입니다. <laughs>
그냥 자기소개를 해버리네. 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울산에 내려온 김에 두 번째 사업장인 공유 오피스를 보러 왔습니다. 아, 법투스 들어와서 사업 여러 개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네.
무인 아이스크림 다음에 이제 공유 오피스를 하신 거네요.
네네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종류별로 다 했네요.
근데 남들 다 있는 에어비앤비가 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좋아요. 이 동네가 무슨 동이에요?
울산 남구에 위치한 달동이고요.
아, 달동네예요?
<laughs>
<laughs> 제가 좀 뭐 무식할 수 있는데 제가 울산을 잘 몰라서 그런 거니까 그냥 달동이에요?
네, 달동이에요.
아, 달동. 좋아요. 저기 간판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오닛 공유 오피스 무슨 점인가요?
울산 달동점입니다. <laughs>
<laughs> 오닛이라는 브랜드가 사실 이제 제 친구가 만든 브랜드이긴 하지만 법투스 내에서만 이제 하는 브랜드잖아요.
네네.
오건주님이 지금 한 몇 번째로 하신지 기억나세요? 몇 호점인지?
더 십구 호점입니다.
그거 어떻게 다 외워요?
아, 제가 원래 십팔 호점이 될 줄 알고 살짝 기대를 했는데 <laughs> 아니, 기억하기가 좀 좋을 것 같아서 살짝 기대를 했는데 십구 호점으로 밀려났습니다.
네. 열여덟이 좋아요? <laughs> 어.
네.
아, 그 사이에 또 잽싸게 또 계약이 됐군요.
아, 네네네.
지금 이게 뭐 면적이나 보증금, 임대료, 관리비 이런 건 어떻게 돼요?
지금 면적은 삼십삼 평이고요. 보증금이 천만 원에 월세 칠십만 원에 납부하고 있습니다.
어, 관리비는요?
어, 관리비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 물건을 선정하게 된 포인트가 혹시 있을까요?
일단 저는 스카이키 통해서 학원 물건을 검색을 했고요.
오, 학원 물건?
네, 칸나눔 되어 있는 물건을 골라서 공사비를 최소화해서 투자금을 덜 들이려고 학원 물건으로 알아봤고, 집과 가까워야 관리가 좀 잘 될 것 같아서 이십 분 내로 물건을 찾다 보니까 왔는데 인테리어가 조금 되어 있었어요.
아, 되어 있었어요.
어, 네.
아,
여기서 조금만 칸 나누면 되겠다 싶어서 이 물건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원래 방은 몇 개였어요?
원래 다섯 개였어요. 칸 나눔을 해서 지금 총 아홉 개의 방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제가 기존에 올렸던 다양한 영상들 있잖아요.
네네.
강태공님이라든지 그리고 뭐 간니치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거의 창조 경제를 하-, 했잖아요. 돈 거의 들이지 않고 그러면서 돈 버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오건주님 사업장이 너무 기대됩니다.
네. 네네.
<laughs> 한번 가보시죠.
<laughs> 기대해 주십시오.
네, 가보시죠. 아, 이렇게 오닛 공유 오피스 울산 달동점 이렇게 딱 해놨네.
오, 역시 이 디자인 센스가 어마어마한데요?
기본적으로 좀 되어 있는 인테리어에서 거의 제가 뭘 들이지 않고 기존 있는 가구나
음, 지금 여기랑 여기는 이미 원래 되어 있었어요?
이게 되어 있었는데 이게 짐덩이였던 게 카운터로 되어 있어서 물건을 빼지도 못하는 상황이라서 카운터를 윗부분을 날리고 상판만 새로 해가지고 사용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거 너무 괜찮네요. 새로 한 줄 알았어요, 세팅을. 아, 저 간접등도 그렇고 저거는 새로 하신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하신 거예요?
간접등만 넣었어요.
아, 원래 그대로인데.
네.
야, 나 진짜 이 인실인데 여기 미쳤는데? 너무 좋은데요? 어? 창문도 이렇게. 아, 역시 너무 좋아.
여기는 일 인실은 다 나간 상태라서 볼 수가 없습니다.
홍원주님, 이게 지금 되게 익숙한 그 데스크 책상이거든요.
네.
천이백짜리 맞죠?
네, 천이백이에요.
어, 천이백짜리 이렇게 두 개로 세팅하는 게 사실 저도 제일 맞다라고 보거든요. 지금 캐리어 냉난방기 넣고, 그래서 지금 도배를 하고 지금 안에는 데코타일 깔고 그렇게 했네요, 지금.
네. 네. 네.
어, 여기는 지금 뭐 추가로 방을 나눈 거예요? 아니면 원래 이 사이즈였어요?
여기는 원래 이 사이즈였는데 이 방이랑 이 방 이 중간에 여닫이 문이 있었어요.
네.
여닫이 문을 석고보드로 막고 도배를 지금 한 상태예요.
네. 아, 그럼 여기 지금 살짝 떠 있는 것 같은데 떠 있진 않아요? 막혀 있어요?
네, 떠 있, 네, 막혀 있어요.
아, 그래요. 좋네요. 어,
지금 이 방도 나간 상태인데 지금 입주하시는 분이 갑자기 면접이 생겨서 아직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네. 아, 계약된 거고?
네네.
그러면 지금 공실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어, 네, 하나만 있어요.
어, 하나만 있고. 좋아요. 아홉 개 중에 지금 한 개만 지금 공실이고 지금 다 차 있는데, 너무너무 궁금한 게 상주, 비상주 포함된 총 매출하고 지금 뭐 비용하고 이런 건 얼마나 나가나요?
네네. 상주가 지금 오픈 이벤트로 해가지고 저렴하게 들어오시다 보니까 백오십, 그리고 비상주는 그때그때 다르긴 하지만 비상주가 이백이십팔만 원, 이번 달이.
그래서 뭐 거의 한 달 지금 매출이 거의 한 삼백 정도 넘는 거네요.
네, 이번 달은 삼백이 넘었어요.
그럼 뭐 고정비하고 해봐야 백만 원도 안 들 거 아니에요.
네, 고정비가 한 팔십에서 팔십오 정도 지금 나가고 있어요.
뭐 이것저것 뭐 다 차 떼고 포 떼도 해도 진짜 보수적으로 봐도 이백 이상은 지금 순수익으로 남네요.
네, 네.
여기 출근하세요?
<laughs> 아니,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일주일에 몇 번 와요, 여기?
아, 일주일에 그래도 우편 때문에 한 두 번은 오기는 하는데 머무는 시간이 오 분에서 십 분 내외로 머무다.
음. 제가 알기로는 오건주님 직접 안 하고 다른 사람이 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아니요. 저기 집에 계시는 분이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시긴 하는데 <laughs> 네, 일주일에 한 번씩 청소하러 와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는 이제 가급적 이제 지방에 있는 학원 시설을 공사를 최소화하면서 투자금을 좀 투입하는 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긴 한데, 뭐 어찌됐건 여기는 구조 자체가 되게 잘 빠져 있고 방 사이즈도 되게 적합한 것 같아요.
네.
이거를 하면서 신규로 이제 약간씩 투자를 했잖아요.
네네네.
방도 나누고 뭐 냉온풍기도 넣고 이렇게 했을 텐데 그 투자금은 하나 어느 정도 들어갔어요?
네. 음. 지금 인테리어 하면서 냉난방기가 아홉 대가 들어갔고요. 새 걸로 들어가고 책상도 중고지만 컨디션이 좋고 화이트 물건으로 찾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세트로 해서 한 십팔만 원 정도 줬거든요. 중고치고는 비싸게 준 편이지만 좋아요.
어, 근데 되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뭐 시디즈의 퍼시스 책상이면 거의 환상의 조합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공사비 그리고 제가 이제 필요한 소모품 같은 거 사고 하는 거 총 해서 이천사백만 원 정도 들었어요.
어, 이천사백만 원.
네.
뭐 이천사백만 원 정도라고 하면 뭐 일 년 안에 투자금은 다 회수되지 않을까.
네네. 네네.
네, 그렇게 생각하고 그 이후에는 그냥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돈 벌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laughs> 제가 추구하는 바를 너무나 잘 따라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이제 되게 뿌듯하네요, 진짜.
아, 네. 물건 찾기가 아무래도 쉬워서 스카이키로 학원 물건을 여러 개를 굉장히 많이 보고 다녔거든요.
음.
짧은 시간에 많은 물건을 보고 다녀서 그런지 이 물건 처음 봤을 때 딱 이거다 싶은 마음이 좀 들기는 했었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
하여튼 물건도 물건인데 그 이후에 내가 세팅하는 거 그런 것도 상당히 좀 센스 있게 잘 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사업을 이것저것 막 좀 여러 가지 쭉 해봤잖아요.
<laughs> 네네.
뭐 사업마다 이제 장단점이 있겠지만 좀 그래도 나한테 좀 맞는 사업이 어떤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영순위로 공유오피스.
어? 그래요? 스터디 카페 아니에요?
네. 수익은 그래도 뭐 스터디 카페보다는 적지만 품을 많이 들이지 않고 그 시간에 다른 걸 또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저는 공유 오피스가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공유 오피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아무래도 좀 신경을 좀 덜 쓰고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선호하지 않나라고 보는데, 저는 이제 수도권 위주로는 좀 잘 알고 있지만 울산에서도 이게 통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울산을 잘 모르기 때문에 뭐 그랬는데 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어. <laughs> 혹시 뭐 울산에서 추가 확장 계획은 있으세요? 어때요?
어, 저는 이거를 운영을 한 두 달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는 신규로 한번 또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설에 조금 투자를 하고 위치를 제가 원하는 위치를 잡아서 신규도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음, 어, 너무 좋아요. 음. 어, 그런 거는 너무 좋고, 다만 이제 요즘에는 인테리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정말 오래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할 만한 곳에 고정비가 저렴한 곳에 하는 게 좀 키포인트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네.
그 스카이키 열심히 개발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 울산시 남구 달동에 있는 온잇 공유오피스 달동점에 왔고요. 우리 오건주님 만나면서 저도 독서실 스터디 카페든 공유오피스든 무인 아이스크림이든 다양한 이제 사업을 보면서 저도 진짜 많이 인사이트를 얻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마무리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laughs> 알림 설정 <laughs> 그것까지 해야죠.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댓글 그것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지금까지 동네부자 흑도, 네, 감사합니다.
오건주였습니다.